모기. 걸작.
집어삼키기. 당신의 공동의 중력. 육중한 일격. 당신의 필멸성의 취약함.
걸작.
암흑물질.
미안해요. 빨리 왔다.
부서진 공간.
1. Done.
육중한 일격. 필멸성의 취약함. 암흑물질.
모기.
부서진 공간.
희생의 축복 인달.
1.
성령이 준비.
Done.
걸작.
집어삼키기.
모기.
당신의 공동의 중력. 육중한 일격. 당신의 필멸성의 취약함. 암흑물질.
걸작.
단기 전환.
갑시다.
5, 4, 3, 2, 1.
구해준다고 했죠.
당신의 치솟는 메시.
여긴 디멘시우스의 영역이에요. 제 말에 귀 기울이고 떨어지지 마세요.
살짝 느리거든요. 근딜들.
당신의 항성의 핵.
그 도발 눌렀어요. 고.
정복자의 십자가.
모기.
우린 단순한 필멸자가 우리의
살짝 자리가 좁아 보이거든요.
걸작.
잘 한번 와봐요.
멸종. 망각의 손길.
Melee.
전세의 중력. 망각의 손길. 대량살상. 감막 폭발.
말이 올라왔고 위치 봐야 돼, 위치 봐야 돼, 선생님들.
걸작.
뭐야 이거.
정복자의 십자가.
아, 위치가 좀 안 좋았네.
단기 전환.
지금까진 잘했어.
4, 3,
의외네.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이게 수비공이 없거든요.
1.
당신에게 치솟는 래시.
잘 따라와요. 한번 잘 살아남아.
다 대처 잘하긴 했어요. 나이스.
정복자의 십자가.
걸작.
유도.
별조각 회오리.
하수인들을 처치한 계속 압박해.
무기.
당신에게 전해지대 멸종.
걸작.
당신에게 전해지대
바닥.
Melee.
망각의 손길.
중력.
전해지대.
6초 뒤에 전부할 수 있거든요.
감막 폭발. 당신에게 망각의 손길.
지금 전부 가능.
정복자의 십자가.
유도부터.
별조각 회오리.
뒤에 쫄 타겟, 뒤에 쫄 타겟.
당신에게 전해지대 멸종. 당신에게 전해지대.
관문.
Melee.
당신에게 중력 반전. 당신에게 전해지대.
때려요, 때려, 때려. 빌 것 없어. 잠깐만.
감막 폭발.
오케이, 갑시다. 좋아요. 힐러 챙겨주시고, 힐. 오케이, 좋아요.
단기 전환.
생석까지 좋고.
지금 공격해야 해요.
인내 한 번만 내려가면서.
불안정화.
살아있었군요. 정말 다행이네요.
무기.
전압부 정령은 안정됐어. 디멘시우스는 어떻게 됐지?
가뒀지.
걸작.
오래가진 못할 거야. 힘을 되찾기 전에 막아야 해.
부활의 소실.
걸작.
어둠에 물든 하늘.
네, 왼쪽으로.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지금 다이아징 지나갔던 게 2번이에요.
당신에게 암흑지진.
위치 아시겠죠? 예, 그게 2번이야. 나이스 핑. 들어가.
당신의 중력 의무. 우주의 붕괴.
Melee.
당신의 인쇄의 중력. 우주의 취약함.
2번에 오면 가만히 있으면 오겠죠? 오케이.
어둠에 물든 하늘.
왼쪽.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나처럼 아까 넉넉하게 넉넉하게 3.5
당신에게 당신에게 암흑지진.
무기.
근딜 3.5
우주의 붕괴.
근딜 3.5와
걸작.
당신 우주의 취약함.
2번에 서봐요.
어둠에 물든 하늘.
오케이.
걸작.
오른쪽 가야겠죠, 선생님들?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당신에게 암흑지진.
Melee.
인쇄의 중력. 당신에게 암흑지진. 우주의 취약함.
네, 이제 슬슬 숨을 준비.
집어삼키기. 당신의 중력 의무.
1초 됐고, 딱 터지자마자 근딜 오른쪽, 원딜 왼쪽, 근딜 오른쪽 가야겠지? 좀만 더 뒤로 와봐. 살 때 봐, 그냥 근딜.
우주의 붕괴.
걸작.
당신 우주의 취약함. 어둠에 물든 하늘.
오른쪽 한번 돌아볼래? 어? 잡았어? 뭐야? <laughs> 뭐야? 안 보였어, 눈이. 씨발, <laughs> 죄송해요. 언제든지 킬각이라니까. 있잖아. 죄송해요. 이지하잖아. 도망가 칠게요. 개 후덜덜 거렸으면서.
만물의 포식자가 쓰러졌단 말인가?
네, 경매예요. 탈 것 다 저한테 주세요.
내 세계.